자, 지금 저희 구독자님께서 영양제를 한번 만들어서 줘보라 그래가지고 그 영양제인 즉슨 요소하고 복합비료를 녹여가지고 <laughs> 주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요소는 없고 복합비료 N.P.K, 예? 여기 있어요. N 질소, P 인, K 칼륨. 요거를 복합비료니까 요걸 녹여가지고 지금 오이 그 이파리 색깔이 노랗다 그래가지고 뭐 25년차 농부님께서 조언을 해주셨습니다. 자, 저도 뭐 이거 그 뭐야 한번 져야죠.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농사를 오래 져보신 분의 아주 고견을 따라서 한번 여기 아까 제가 오이 수확을 한 거 보시고 바로 이렇게 조언을 영상에 남겨주셨습니다. 자, 복합비료 N.P.K 영양제, 자, 탄 거를 한번 줘보겠습니다. 자, 투입! 양이 너무 많나? <laughs> 배합 비율이 너무 많은 게 아닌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어떤 효과가 있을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복합 비료를 타가지고 줄 생각은 한 번도 못했거든요. 자, 그럼 여기만 주는 게 아니라 이게 뭐야, 여기 호박 얘도 주고, 그리고 여기도 마디호박, 마디 호박이 아니라 여기 무슨 미니 단호박. 네, 야, 이거 엄청나게 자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. 네, 나머지는 네, 포도한테 줄게요. 포도야 이렇게 준다고 해서 너무 또 <laughs> 과해가지고 죽는 건 아니겠죠? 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구독자님의 의견을 받들어서 한번 네, 이렇게 줘봤습니다. 자, 너무 센 듯한 느낌이 있으니까 물을 조금 더 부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자, 어쨌든 내일 지나고 나면은 엄청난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요즘같이 더운 날은 또 이게 또 수용성이니까 또 바로 또 예? 검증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여기까지 이제 복합 비료를 한번 물에 타가지고 영양제처럼 한번 줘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